형님들, 이거 위에 뭔지 알죠? 이거 이거 팝업이에요. 팝업. 여름에는 시원한데요, 겨울에는 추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침상하고 이렇게 하면은 두 명 잘 수 있거든요. 이 인승으로 하면. 위에는 이게 싸우다가 캠핑 가서 싸우면 각방 쓰면 돼요. 위아래로. 위에 한 분 주무시고 밑에 한 분 주무시고. 예, 그래서 술 먹고 싸워도 서로 잘 데가 있다. 예, 화해는 안 해도 됩니다. 밤새. <laughs> 예, 꾸미면 멋있게 생겼어요. 자, 팝업을 꾸며서 옵션 포함해서 이천삼백팔십, 이종 보통 면허가 됩니다. 예, 그리고 각방이 가능합니다. 이 층 팝업 침대 돼 있습니다. 좋겠죠? 엠보싱도 다 들어가고, 예, 마감도 잘했습니다. 예, 마감에 요즘 조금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예, 아직도 멀었네. <laughs> 야, 차 많다. 이것도 팝업이네. 각방이 가능한 차입니다. 이것도 여기 있어요. 예. 각방 쓰자. 예. 팝업. 위아래 한 명씩 따로따로 자도 됩니다. 이거는 하이 루프. 짐을 막 무진장이 욕심이 많은 분들이 계세요. 짐을 계속 갖다 넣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차를 타야 됩니다. 이거 지하주차장에도 들어가요. 예, 말로는 들어가는데 실제로 들어가다가 여기 다 깨쳐먹고 오는 분들도 계세요. 이천이백오십입니다. 이거 높이가. 뭐 여기저기 다 꽉 찼네 그냥. 저 차 좀 뭐야겠네. 요거 위탁차 하나 들어온 거예요. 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시동하고 태양광하고 냉장고, 요 밑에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몇 인승이냐? 앞에 일, 이, 삼, 삼, 사, 오. 오 인승이. 오 인승, 오 인승 노래를 부르는 분들 계세요. 다섯 명이 꼭 타고 다녀야 된다. 근데 잠은 두 명밖에 못 잔다. 두 명. 나머지는 밖에서 개떨도 떨고 자면 돼. 자, 금액은 여기 있습니다. 오 인승 구변 완료된 거고요. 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엠보싱 트리밍까지 다 돼 있어요. 서랍식 두 개로 돼 있고, 배터리는 이 얼마요? 이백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백이요. 이백삼십이요 이거.
예, 이백 있고요. 예, 예.
엠디용 히터로 따뜻하게 보내세요.
네, 중국산 저 엠디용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차량 상태는 양호합니다. 어디냐고요? 소소한 캠핑카입니다. 자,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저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고요. 내비는 떼갔네. 뭐, 뭐 블랙 하이팩스, 블랙박스인가 뭔가. 내비는 달려 있습니다. 내비도 좋은 거 달려 있어요. 오토입니다. 그리고 예, 차량 상태는 차량 상태는 에, 그저 그렇습니다. <laughs> 완전 허접하진 않지만 예, 그저 그렇습니다. 천사백팔십오 인승 구조 변경 완료. 아이고 싸다. 좋습니다. 에이에스는 저희가 책임지니까 후딱 오셔요. <laughs> 후딱 싸게 빨리 빨랑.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들어들 가십시오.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아, 이거 소소한 즐거움 여기도 있네. 소소한 즐거움. 이 차는 누구 거요? 아, 의정부, 의정부, 의정부. 자, 춘천인지 의정부 차주님. 예, 이거 다 됐습니다. 팔백십구만 원치 해놨어요. 예, 나도 좀 남고. 예, 배터리가, 여기 차는 배터리가 몇이요? 예, 배터리는 또 조금 올려놨네. 아, 요것도 다 됐습니다. 요것도 다 됐어요. 냉장고, 전자레인지, 배터리 다 있습니다. 태양광은 없습니다. 세차를 하기 위해서 태양광을 안 올렸습니다. 돈이 없어서 안 올린 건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만 <laughs> 하겠습니다. 들어들 가십시오. 아이, 이쁘네. 하얗고 민트. 예, 좋네요. 해가 떨어져 가고 있네. 자, 진해 사장님 저기 한 세 시간 가야 한다는데 큰일 났네. 진해. 예, 진해 가서 봐. 진해까지 언제 가? 진해. 와, 이거 멀어, 진해.
팝업. 크, 역시 젊으신 분들이라 사 인을 꼭 타실라고 그래. 사 인 타고 가서 네 명이서 이제 막 싸워. 이제 네 명이서 싸우는 게. <laughs> 네 명이서. 아, 블링블링하다. 에, 색깔이 민트민트해. 이거 만드는 거 보여줘봐. 어, 이거 설명 좀 잠깐 드릴게요. 우리 형님들, 어르신들. 자, 이게 컵홀더. 이게 컵홀더인데 이 차가 이게 뭐냐면 용도가 오밴 콘솔 박스 있잖아요. 여기에 팔걸이가 이렇게 내려오고 팔걸이가 있거나 없거나 그런 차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허당인 데가 있어요. 허당. 자, 이거 띄워보세요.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러면 여기가 원래 함이 있잖아요. 자, 요거를 용도를 제가 알려드릴게. 여기다가 돈을 채워. 꽉. 꽉 차게 이렇게. 그러고 딱 닫어. 그리고 닫어. 뚜껑을 이게 딱 넣잖아? 그러면 이게 함인 줄 알지? 저 밑에 금고가 있는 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파는 거예요. 이렇게 한 세트로 저희가 만들었어요. 얼마에 팔을까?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이게 목공을 작업을 해보니까 절대로 싸진 않아요. 요것도 요렇게 되고, 컵홀더, 예, 요거다 담배, 핸드폰 뭐 놓고 다 놓을 수 있어요. 밑에는 다시 한번 빼보세요. 자, 기가 막히다. 금고. 내 차에 금고가 있다는 거를 아무도 안, 아무한테도 알려주지만 않대.
여기에 얼마 들어가겠어?
오천만 원 들어갈 것 같은데.
오천만 원?
네, 오만 원짜리 차.
오천만 원이라고 해봐야 이만큼밖에 안 돼.
백 장씩 열 다발 아니에요?
예, 뭐 이거 한 이억 안 들어가겠어?
어.
이억 여기다 넣고 다니는 거야. 남자들은 가오라는 게 있어. 이억 정도는 들고 다녀야지. 응. 밴에다가 딱 끼우면은 진짜 좋겠다. 사이드, 사이드 브레이크 딱 당기는 거 봐. 어, 뭐 충분하지?
네.
그렇지.
충분합니다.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고, 예?
네.
예, 모서리 면만 잘 치면 되겠다.
네.
그런데 걸리적거리지 않게.
여기다 다, 아, 여기.
예. 그, 너 거기 양반다리 하고 앉아봐.
이쪽이요?
어. 장거리 가다가 피곤해.
네.
허벅다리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여기 핸드폰 들어있어.
어, 핸드폰? 여기 안 걸려?
네.
네가 허벅다리가 커서 그래. 좀, 조금 마르신 분들은 전혀 상관없지?
안 걸려요. 네.
불편한 거 없지?
저도 불편하진 않네요.
예, 팔걸이 내려봐. 오케이. 운, 운전석 그거 똑바로 세우고. 운전하는 자세를 딱 잡아봐. 어, 그러고 다시 팔걸이를 뒤로 제껴봐. 여기에 간섭이 안 돼?
네.
조금 떠있네?
네.
예, 그 사이즈를 맞췄네. 그래, 이렇게 하면은 오 밴, 십이 인승, 십일 인승 웬만한 거 다 들어가지?
네. 요거, 네, 여기 승합, 맞죠?
여기가 가운데가 없는 게 십이 인승만 빼고 삼 밴 빼고.
삼 밴 빼고 십이 인승은 이거, 이게 십이 인승 근데 들어가 있어요.
어. 이게 십이 인승이야?
네.
십일 인승이지, 이 자식아. 여기 의자가 없잖여.
아, 그래, 네, 맞아. 십일 인승.
이런 망치 어디 있어?
십이 인승 여기 그 의자 있지?
그렇지, 십이 인승만 안 되잖여.
네, 십이 인승 안 돼.
그럼 원래 이게 화물, 밴, 십일 인승 이런 거 타시는 분들이 돈이 많아.
네. 네.
그래, 금고가 필요한 거야 이게.
딱 좋네.
맞지? 그래. 그럼 금고를 우리가 만들어 준 거야. 대단한, 대단한 발명을 한 거야.